카나오! 여러모로 고마웠어. 아, 어, 뭐야, 뭐야?
사범님의 지시에 따랐을 뿐이니까. 잘 가.
아, 대답해줬다! 앞이랑 뒤라고 적혀있어. 왜 던진 거야?
잘 가. 방금 너랑 말할지 말지를 결정했어.
카나오는 어쩌고 싶었는데?
아무래도 좋아. 잘 가.
이 세상엔 아무래도 좋은 일 같은 건 없다고 보는데? 아! 그거 잠깐 빌려줄래?
응.
좋아! 던져서 결정해보자! 카나오가 앞으로 자기 마음의 목소리를 잘 들을 것! 앞면이 나오면 카나오는 마음 가는 대로 사는 거야! 잡았다, 잡았어! 카나오! 연다, 카나오.